할렐루야. 우리 주일 오후 예배, 우리 경배와 찬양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우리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우리도 교회학교, 성경학교를 보니까 주제가 서로 사랑해요. 어, 새 계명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또 서로를 축복해 줄 수 있는 우리 귀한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한 개인의 죄가 한 개인의 죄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를 힘들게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심으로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넜고 어찌 볼 수 없는 그 천의 요새와 같은 여리고성도 함락했습니다. 정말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죠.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택하셔서 하나님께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하셨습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이 주신 말씀대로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신 말씀을 따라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지켜 행함을 통해서 요단강도 건너고 여리고성도 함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 함락 이후에 그보다 훨씬 작은 규모의 아이성을 이제 공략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죠. 간단히 승리할 줄 알고 생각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패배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패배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가 크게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엎드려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죠. 어찌 우리가 이렇게 패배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러려고 우리를 요단강으로 건너게 하셨습니까? 정말 그 통회함으로, 애통함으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침묵을 그치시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죠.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성결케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여 내일 일을 기다리라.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며 내일을 기다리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중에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네가 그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제하기 전에는 너의 대작을 당치 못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이스라엘 백성 안에 죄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간 한 사람의 죄가 이스라엘 전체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거죠. 종일토록 언약궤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 일어나 백성들을 성결케 하라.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감추어진 숨은 죄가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아침에 너희는 너희 지파를
아침에 너희는 너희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뽑힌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가족은 각 남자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며.
아멘.
아멘.
우리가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 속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옆 사람 잠깐만 살펴보세요. 이렇게 어, 이 사람 속이 어떤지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모르죠. 그 속을 알 수 있다면 속임수에 빠지거나 사기를 당하는 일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죠. 우리는 보이는 것에 미혹되고 현혹되기 때문에 그 속이 어떠한지를 알지 못하니까 속아 넘어가는 일들이 일어나죠. 알지 못하니까 속기도 하고 또 속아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외모가 아니라 우리 중심을 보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말과 마음의 생각까지도 다 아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우리 입의 말도 알고 우리의 어려움의 문제까지 아신다는 것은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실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죄 짓는 자는 무엇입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숨겨진 죄, 하나님께서는 샅샅이 살피십니다. 오늘 본문에 방금 읽었던 말씀 보면 하나님은 죄인을 찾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십니까? 제비를 뽑는 겁니다. 먼저 지파별로 제비를 뽑게 합니다. 뽑힌 지파가 나오죠. 또 제비를 뽑습니다. 지파 가운데 한 가문이 뽑힙니다. 또 그 가문의 남자들이 나와서 뽑으니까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 뽑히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아간의 죄를 드러내실 수 있으십니다. 범죄한 자 누구니 그를 끌어내라. 그랬으면 될 것을 하나님은 번거롭게 계속해서 이 제비를 뽑게 하셨다는 것이죠. 백성들은 얼마나 그 마음이 두근두근 하겠습니까?
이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제비 뽑는 과정을 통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문제가 얼마나 큰 일인지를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거죠. 즉 이것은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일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웃의 죄가 단지 이웃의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속한 공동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서로가 죄에 민감해서 죄를 경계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민감하셔서 죄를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이웃이 죄를 지면 너 그렇게 하지 마 라고 담대히 여러분 얘기도 해주십시오. 어? 너 그렇게 신앙생활해서 되겠어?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경계해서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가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남자 장정만 육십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한 사람의 범죄자를 찾는 거, 여러분 이게 쉬운 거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파부터 족속으로, 가문으로, 개인으로 좁혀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찰, 아유, 경찰차가 지나가는 걸 보더라도 여러분 마음 어떻습니까? 운전하다가 보면 경찰차 지나면 괜히 죄진 것도 없는데 어, 속도 좀 줄이게 되고, 지나가는데 경찰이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괜히 이렇게 쭈뼛쭈뼛 되고, 저만 그런가요? 어? 안 그러세요? <laughs> 제비 뽑기를 시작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떡합니까? 우리는 다 죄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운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떨리는 마음으로 하겠습니까? 그 중에 아간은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설마 하는 마음으로 제비를 뽑겠죠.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뽑히겠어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왜 없겠습니까? 지파 가운데 제비를 뽑으니까 아간 자기가 속한 유다 지파가 뽑혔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여길 겁니다. 유다 지파 가운데서 또 제비를 뽑으니까 무엇입니까? 자기가 속한 세라 족속이 뽑힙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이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죠. 세라 족속 가운데에 또 제비를 뽑으니까 자기가 속한 삽디 가문이 뽑힙니다. 삽디 가문에 속한 남자 장정들이 다 나와서 제비를 뽑습니다. 누가 뽑힙니까? 아간 자신이 뽑히는 거죠. 자신이 뽑힐 때까지 아간은 얼마나 마음을 졸이고 전전긍긍했겠습니까? 다시 말해 아간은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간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지 않죠. 속일 수 있다라고 여겼다라는 것이죠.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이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아간은 그제서야 자신의 범죄를 지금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오십 세겔 중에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취하였나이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이제 그 물건을 내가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그 은은 그 밑에. 그가 훔친 것이 무엇입니까? 시날산 외투 한 벌. 고급스러운 이제 외투인 거죠. 은 이백 세겔, 금 오십 세겔. 아간은 이 물건을 자신의 장막 아래에 묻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이제 모든 이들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적당하게 착하게 살고 적당하게 두리뭉실 정직하게 하면 잘 사는 세상이라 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 결코 그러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죄는 작은 것일지라도 끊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혹 내가 깨닫지 못하고 범죄했을지라도 성령님께서 우리로 알게 하신다면 그 죄에 대한 죄가를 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아간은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속이고자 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심판입니다. 가진 모든 것이 불태워지는 것이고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도 범죄하지 않습니까? 충직한 신하 우리아의 아내를 밧세바를 취하고 전쟁터에서 우리아를 죽게 하셨습, 죽게 하였습니다. 누구도 다윗 왕이 그러한 죄를 범했음을 알지 못하죠. 다윗의 죄가 이대로 감추어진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 살인자고 범죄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회를 주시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자신, 다윗은 그 죄가 깨닫게 된 그 자리에서 철저히 자복함으로 회개함으로 용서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회복의 기회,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참으시고 기다려 주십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 여러분, 우리는 자기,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뭐, 나만 그래? 다른 사람도 다 그런데, 기준을 자꾸만 주변에서 찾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중심입니다. 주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주신 약속의 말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지켜 행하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갈 길이 정해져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의 문제를 숨긴다고, 시간이 지난다고 여러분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반드시 그 값을 치러야 합니다. 이 죄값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이죠.
본문의 아간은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아멘. 욕심을 품으면 그 욕심에 사로잡혀서 죄 가운데 나아가게 되죠. 그 죄를 끊어내야 하는데 자꾸만 그 죄가 죄를 낳고 죄가 죄를 낳으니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욕심이 참으로 무서운 결과를 낳습니다. 아간도 욕심 그 안에 품게 되니까 자꾸만 눈에 아른아른 거리는 것이죠. 보지 말아야 하는데 자꾸만 보는 겁니다. 다윗이 옥상에서 거닐다가 목욕하는 여인 봤으면 지나가면 되지 뭘 또 궁금해서 계속 봅니까? 그러니까 그 마음에 죄된 욕정이 일어나는 것이죠. 가지 말아야 할 거 뻔히 알면서도 한번 가보고 한번 또 가보고. 여러분, 중독이 괜히 중독이 일어나는 겁니까? 술 중독, 도박 중독, 스마트폰 중독. 여러분, 한 번 하고 내려놓고 잠깐도 참지 못하고 또 이렇게 하고 끊어내야 하는데 죄된 나는 끊어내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주여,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되지 않음을 고백하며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뭐 앱도, 앱도 삭제해보고 그럼 뭐 며칠 있다가 다시 또 깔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많이 있죠. 저희 아이가 보니까 게임 때문에 공부가 안 된다고 자기가 그 앱을 삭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얘가 뭐가 될라나 보다. 야, 삼 일 지나니까 다시 하고 있어요. 너 어떻게 된 거니? 그러니까 깔았대요, 다시. 여러분, 죄가 같은 거 아닙니까? 유혹이 심한 거죠. 유혹을 끊어내기 위해서 내 힘으로 안 되기에 주의 은혜를 늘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호하게 이 악물고 끊어내야 하는 것이죠. 여리고 성에 저 많은 것들을 다 불태울 때 아간이 뭘 보겠습니까? 어휴, 저, 저 귀한 것들을 다 불태워. 나 하나쯤 어때? 은 하나하나씩 살짝 넣고 이렇게 넣고 금도 좀 넣고, 저 외투 귀한 거 광야 생활만 했으니까 얼마나 눈이 휘둥그러지겠습니까? 어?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보는데 모른 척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한 생각을 끊어내지 못하면 죄된 생각이 우리를 사로잡는 것이고 결국 죄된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되죠. 아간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헛된 생각임을 알면서도 끊어내야 하는데 나 하나쯤 어때? 내가 이것을 내가 이것을 취해서 내가 좋은 일에 쓰면 되지.
자기 합리화하죠. 자기 고집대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도 안 그렇습니까? 주의 일을 할 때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되는데 내 생각이 얼마나 큰지 내가 판단하고 내가 계획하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은가, 고집대로 행하다가 서로 불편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하면 아무 문제 없죠. 은혜대로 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하면 되는 것이죠. 여기에 내 생각을 섞을 것이 무엇입니까? 내 계획을 섞을 것이 무엇입니까? 내 판단을 드러낼 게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분열이 일어나는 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함락하여 모든 것을 진멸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방인들의 죄악이 그 안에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저들의 그 작은 것 하나라도 악할 뿐이죠. 그러니 예, 하나님은 다 불태워 버리라는 것이죠. 그 하나 취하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가 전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간에 대해서 그 죄의 결과를 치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천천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그 아들들과 딸들과 소들과 나귀들과 양들과 장막과 무릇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가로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그것들로 돌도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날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 극렬한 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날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죄의 결과가 사망임을 분명히 가르치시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주님께서 기다려주셔도 결국 끝까지 돌이키지 않으면 그 패망에 이르게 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그 극렬한 분노를 그쳤다라고 했죠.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시험을 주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죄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생길 때 하나님의 테스트가 있을 수도 있을 고, 우리 가족 구성원 가운데 죄된 자리를 포기하지 못하고 끝까지 붙들고 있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 따라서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헌신하고 최선을 다하여 나아가는 것이죠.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공부 잘하면 좋죠. 좋은 학교에 진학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결혼도 잘하면 좋죠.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죄된 자리에 거하고 그 마음에 온갖 악한 것들을 품고 있다면 그 인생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을 꼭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유산을 꼭 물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같이 기도하고 예배의 그 자리를 결코 소홀하지 않을 수 있도록, 떠나 있는 자녀라 할지라도 그 자녀들이 신앙생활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권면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주님을 떠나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분들을 기억하셔서 기도해 주시고 찾아가셔서 교회 같이 회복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의 문제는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의 문제입니다. 가정이 건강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건강하기 위해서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정결해야 하는 것이죠. 나 하나쯤 어때라는 생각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록 서로가 권면하고 또 격려해 줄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결한 성도 되십시오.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이 나라 이 민족이 거룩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도록 그 시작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헛된 것들, 죄악된 것들 다 주님 앞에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정한 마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죄로 물든 어둠의 영들이 있습니까? 다 물리쳐 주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앙, 불순종을 버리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행하는 주의 성도요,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교회, 우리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